2018년 7월 10일 연중 제14주간 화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제 마음 깊숙한 곳에서 드러나는 저의 어둠은 언제나 저를 지배합니다. 하지만 저를 지배하고 있는 많은 것들 가운데서 언제나 사랑으로 계시는 하느님의 현존도 기도를 통해 알아챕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지금 이 순간 하느님과 제 자신이 일치되도록 잠시 동안 멈추고 기도드립니다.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합시다. 만약 하느님께서 당신에게 무엇을 말하려 하신다면 당신은 알 수 있습니까? 만일 하느님께서 당신을 안심시키려 하거나 도전을 주고자 하신다면 당신은 알아챌 수 있습니까? 당신의 모든 잡념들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은총을 청합시다. 그리고 하느님께서 당신에게 말씀하시려는 것을 듣기 위해 당신의 마음을 열어드립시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하느님께서 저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심을 알기에 저는 저 자신에 대하여 솔직해질 수 있습니다. 어제 하루는 어땠고 당신의 기분은 어떠했습니까? 주님께 당신의 감정들을 솔직히 나누어 드립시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사람들이 마귀 들려 말 못하는 사람 하나를 예수님께 데려왔다. 마귀가 쫓겨나자 말 못하는 이가 말을 하였다. 그러자 군중은 놀라워하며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바리사이들은 저 사람은 마귀 우두머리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 하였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고을과 마을을 두루 다니시면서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며 병자와 허약한 이들을 모두 고쳐주셨다. 그분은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셨다. 그들이 목자 없는 양들처럼 시달리며 기가 꺾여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은 적다. 그러니 수확할 밭의 주인님께 일꾼들을 보내주십사고 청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사람들, 특히 가난하고 어려운 이들을 향한 나 자신의 태도는 예수님과 얼마나 닮아 있습니까? 마귀를 쫓아내신 예수님을 두고 저 사람은 마귀 우두머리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 라고 말하는 바리사이들처럼 다른 사람들을 멸시하며 함부로 판단하지는 않습니까? 주님, 제가 대하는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 당신이 보여주신 연민과 자비의 따뜻한 마음을 조금이라도 더 지닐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십시오. 잠시 묵상합시다.
하느님 말씀을 곰곰이 생각하며 기도할 때 어떤 느낌, 어떤 감정이 내 안에서 올라옵니까? 내 곁에 예수님이 계시다고 상상하고 내 마음을 그분에게 솔직하게 열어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